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1.12 어떻게 바뀌었는지 다이아 할배랑 둘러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슬기초등학교 5학년 다야할배입니다.
예, 노우연 학생.
연, 네,
일단 지금 자리도 옮겼고 컴퓨터도 한 대 가져가요.
네, 네,
그런 이유는 화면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네,
알았죠? 지금 뭐 블럭이나 뭐 몬스터 이런 거 바뀐 거는 다이아할배가 뭐 시간 나면 한번 보고요.
아니다. 벨트장.
지금 우리가 같이 볼 거는 새로운 command, 새로운 명령어죠.
네,
그죠?
네,
예, 새로운 command 뭐가 있는지 쭉 봤는데 일단 advencement 이렇게 모험이 있죠. 모험.
네.
예, 그리고 또 뭐가 바뀌었나요?
오, 임석재도 지금 결투장으로 내려갔어?
추가된 거?
응.
recipe.
아, 그렇죠. recipe 있어요.
거기야 50레벨.
recipe.
네,
그리고 선생님이 가장 관심이 가는 거는 function.
내가 안 보이냐. 이미 나가야 돼.
이 세 가지인데
내가
네,
일단은 그 advancement는 모험이잖아요.
공격이 초반에 이거
네,
그러니까 그 어떠한 사람이나 친구나 플레이어한테 이런 이런 과제를 수행해서 미션을 수행해 나가라 할 때 쓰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도 공격을 한다는? 왜 많이 때린다는?
네,
한번 볼까요? 어떻게 돼 있나?
왜 방해야 공격일까?
일단 그랜트는 과제를 부여한다 그 뜻이고요.
네,
예, 그리고 revoke는 과제를 없애버린다, 권한을 해제한다 그런 뜻이에요.
난 위 볼 수 있는데?
그리고 테스트는 그냥 한번 해보는 거고,
네,
이제야 이 52레벨.
그러니까 일종의 더미 같은 역할의 명령어예요. 그리고 아삽 00한테 everything 모든 거를, 그 다음에는 이제 from도 있고 only도 있고 through도 있고 until도 있어요.
53레벨. 난 이제 이거 그만할래. 달리기 할 거야?
이게 다 그 과제를 줄 때 이거부터 해서 저거까지 해라, 아니면 요거만 해라, 아니면 모든 걸 해라, 뭐 이런 거를 정해주는 거거든요.
케이크를 많이 갖고 나도 케이크 주면 안 돼? 나도 케이크 주면 안 돼? 케이크 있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케이크를 많이 갖고 가.
그냥 강제로 그 모험 미션을 성공했다고 그냥 부여해주는 그 코드예요.
슈퍼 점퍼!
지금 화면에 떠있는 코드는
슈퍼 점프!
네,
아삽 공구한테 모든 모험 미션을 다 성공했다고 해줘라 그 command거든요.
점프! 뭐 하는데?
한번 엔터 쳐볼까요?
이거 53레벨 되니까 레벨.
그럼 수많은 몇 개의 총 443개나 되는
선생님이 사냥하라고 그러냐? 아니, 자,
과제를 지금 모두
네,
권한을 줘버린 거예요. 이거 한참 뜰 거예요 아마.
나 지금 달리기 하고 있어.
근데 요거를 아까 본 것처럼 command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줄 수도 있거든요.
나 지금 53레벨.
근데 권한을 주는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 조건이 바로 테스트. 아까 봤던 세 번째 있던 테스트 가져가면 되죠.
달리기 하러
테스트를 해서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도전 완료, 저격 대결 이런 게 있다.
이게 뭐지?
그거를 지금 수행했는지 안 했는지 계속 감시를 하고 있다가 조건에 만족되면 이 권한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마인크래프트가 알아서 그냥 하는 거를 코딩하는 다야할배 같은 멋진 코딩이 가능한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서 그런 미니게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너 거기서 죽으면 나야 개핀데. 야, 너 거기서 기다려. 갈게.
네.
좋죠.
아니, 너 말고.
재밌겠죠.
네.
나중에 한번 해보고요.
야, 내가 갔니?
advencement 말고 이제 recipe가 있잖아요. recipe.
못 죽여.
네.
그죠?
거기서 못 죽이지, 나중에.
recipe는
왜?
알다시피 이제는 그 우리 엄마들이 요리할 때 보는 그 책의 recipe잖아요.
나 지금 너 보는 중.
네.
조리법.
니 뒤에 슈퍼 점프하고
네.
지금 마인크래프트의 recipe는 어떻게 번역이 돼 있을까요?
있는 사람 보이니?
조합법?
니 뒤에 점프하고 있는 사람 보이니?
조합법. 그죠? 조합법이에요. 조합법을 주거나 뺏을 수 있거든요.
슈퍼
네.
그러니까는 이런 거를 만드는 조합법, 아주 유명한 책에 대한 기능을 어떤 특정 플레이어한테 줄 수도 있고
점프. 왜 이렇게 높이 가요, 나? 대파 점프, 가파 점프. 빨리 와.
네.
뺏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기브랑 테이크로.
너 개쓰야.
그리고 아사공공한테 마인크래프트 아카시아 보트 만드는 법.
개파 점프.
이건 너무 만들 게 많으니까 우리 스틱을 해볼까요?
대파 점프, 가파 점프, 오케이.
스틱? 스틱 하면 스틱 만드는 법을 주는 거예요.
네.
근데 이 command를 하기 전에 이건 복사해 놓을게요. 일단 취소하고 하기 전에 조합법은 모험 모드나 서바이벌 모드에서만 관계가 있거든요.
소리다.
그래서 0으로 할게요. 서바이벌로 바꾸고 인벤토리를 열면 여기 책 모양이 있어요.
난 여기서 기다리는 중.
네.
지금은 X 있잖아요. 할 수 없는 것까지 다 나오는데 할 수 있는 것만 표시하자
네.
거미가 위에 있어.
설정을 바꾸면 아무것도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거미가 위에 있지, 그럼 어디 있겠냐?
부여받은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서 좀 전에 했던 command 다시 붙여놓고 실행을 하면 스틱 만드는 조합법.
거미가 위에 있다고?
아, 이미 가지고 있대요. 스틱 정도는. 뺏었다가 주죠. 그럼 뺏었다가 어때요?
거미가 위에 있지,
네.
기브 말고 테이크 한 다음에
어디 있겠냐? 그러게.
막
야, 니 지금 달리기 하고 있어?
이게 방해를 하네요.
왜? 나 지금 여기 있는 애서 달리기 하는 중.
누구야?
누가 나를 따라잡을
아이고, 이럴 수가.
야, 진짜 거기에서 못 죽여?
일단 살고 봅시다.
여기서 못 죽이지.
네.
달리기에서? 응.
잠깐만요.
네.
니
네, 됐어요.
네.
시작.
좀 전에 command take,
이겼어? 아니, 죽었어.
이제 아까 했죠.
어때, 좋지?
네.
이걸 다시 give로 바꾸면 돼요.
총을 안 줬잖아. 아니야, 좋은 거야.
그러면 막대기 제작법을 지급했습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인벤토리로서 딱 눌러보면
난 결투장에서 이거나 뭐야겠다.
여기 나오진 않네요. 아쉽게도.
이게 제작 가능한 거는 아이템이 있어야지
왜냐,
레벨이 안 올라.
나올걸요?
아니에요.
네?
다 나와야지 정상인데 선생님이 이거를 2로 해야지 되나 봐요.
네.
그죠?
네.
아니잖아, 낮인데?
그러네.
응? 아니야.
안 나오네. 제작 가능하려면 뭔가 아이템이 있어야지 나오는 걸로
네.
그렇게 오는 거야.
한번 확인해 봐야지 되겠네요.
네.
원래는 여기에 그 막대기가 나오면서 뭐 어떤 재료가 있으면 뭐가 생긴다 이렇게 번쩍번쩍 하거든요.
야간투가 뭔데? 야간 2시? 야간이 눈이거든. 좋대.
네.
예. 한번 뭘 더 볼까요, 그럼?
눈이 더 밝아지다라는 뜻이야.
게임 모드 1.
알았어? 응.
여기 막대기 어디 있어요?
또 고기를 챙겨가야겠구만.
재료,
형아, 친구가 죽었어?
아, 막대기 말고 막대기에
또 내려가야겠구만.
나무, 목,
나무, 목재,
스파이더,
네.
그죠?
두 개.
스파이더. 고기를 챙겨갔어. 제 이름은 스테이크예요. 저를 죽여주세요.
응?
아, 저, 아! 일로베리 지금 몇 단계야?
왜 파란색이 됐죠?
이 게임 모드를 바꿔.
어디?
2로 하고, 아, 그러네요.
2단계네.
네.
재료 자체가 없으면 아예 뜨지도 않네요.
네.
뭔가 재료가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딱 나오는 거네요.
네.
근데 원래는 재료가 없어도 빨간색 배경으로 어떤 어떤 아이템이 필요해서 이렇게 됩니다 해야지 그게 recipe가 원래
0단계라 그러고. 나도 지금 0단계인데 지금 나 레벨 보고 있어.
저기 X를 한번
맞는 건데.
결투장에서 레벨
하고 네.
아, 이렇게?
레벨이 뭐야?
아, 이렇게 하면,
여기 아래
아, 그런가 보네요.
네.
이거 있잖아.
그래서 모든 항목 모두 표시 중으로 해놓으면 가능한 건 이렇게 하얀색으로 나오고 안 되는 건 빨간색으로 나오고.
이거 누르면 이것도? 그런 거. 일로 와봐. 볼 수 있어.
네.
아, 그러네요.
하고 있잖아. 너 일부러 죽어야 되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recipe는 바꾸고 마지막에 볼 게 뭐예요?
결투장에 가야 돼.
음,
아까 뭐였어요?
아니야, 얘 그냥 갈 수도 있어.
사실 여기까지는 일종의 그냥 그 참고상 게임의 재미를 주는 그냥 부분적인 요소고요.
그냥 가도 돼? 너 아직 0단계. 죽을 거야? 형아, 하람이 아직 0단계야? 얘 나 1단계라서
네.
실제 코딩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 command에 집중을 해야지 돼요.
2단계야. 진짜네. 맨 1등이 형아야?
네.
그게 뭐냐면 function이죠, function.
아니야,
네.
네가 1등이야. 내가 지금 꼴등이야.
Function인데 지금 친구가 왔는데 상아가 왔거든요.
나 한 번이라서.
우연이가 문 좀 열어줄래요?
네.
예.
그리고 화살.
여기는 좀 그대의 사랑은 그대의 사랑이
레벨 보고 있다.
예, 지금 순식간에 2명이 됐습니다.
레벨 아직도 보고 있어?
네.
지금 상아가 옆에 왔는데 간단하게 인사할까요?
많이 볼수록 좋은 거야?
배고픈 거 아니다.
안녕하세요.
예.
많이 볼수록 좋은 거래.
지금 오늘 마인크래프트가 1.12로 업데이트 됐는데 아주 유용한 command가 하나 생겼어요.
그렇게 많이 벌지도 않아.
뭐요?
네, function이라는 command예요.
응?
Function 사용법을 한번 같이 둘러보고 그리고 직접 해보는 시간을 갖죠.
야, 내가 만든 데 내가 만든 데 가볼래?
어때요?
네.
네.
예. Function만 그냥 하면 사실 이게 어디다 쓰이나 알 수가 없어요.
형아가 만든 세상?
아무것도 지원이 안 되거든요. 탭키 눌러도.
네.
이해가.
그죠? 혹시 사용법 알고 있어요?
아니요.
저거?
혹시 본 적 있어요?
해볼래? 아니요.
예. 그래서 function을 어떻게 쓰나 쭉 봤는데, 선생님이 봤는데 이게 정말 좋은 거더라고요.
저거 하다가 이거?
응, 여기서 바로 저거.
네.
기존에 command block이나 뭐 아니면은 plugin을 써야지 된다거나 아니면 모드로 프로그램을 새로 개발해야지 된다거나 뭐 이런 환경이었는데
저거 진짜 어려워.
네.
function이
진짜야?
요즘 8단계인가 9단계까지 갔었는데.
생기면서 새로운 command 코딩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이 됐거든요.
나 6단계고 너 5단계야.
어떻게 하냐면 일단 화면 전환을 할게요.
응? 나 6단계고 너 5단계. 진짜?
54레벨.
화면 전환을 딱 하면 예, 여기 컴퓨터 바탕화면이 나오는데
어디 6단계야 진짜? 6단계 너무 쉬워.
여기에다가 일단
나도 그럼 이제 달린다.
왜 이렇게 쉬워? 나도 이제 6단계야.
새로 만들기를 하나 할 거예요. 그게 뭐냐면 텍스트 문서.
나도 이제 달려야지.
그리고 이 안에다가
나도 이제 달리기.
형아, 형아?
command를 넣을 거예요. 어떻게 넣을 거냐면
여기서 형아도 만든 거야?
우와.
혹시 여기.
뭐 넣을까요?
1분.
게임 모드?
게임 모드 간단하게 해요. 아, say 하죠.
그리고 J.
Say.
형아 지금 몇 단계야?
Say hi 이렇게.
네.
여기 슬래시를 안 써요. Command block에 넣을 때처럼
네.
또
command block은 이제 슬래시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얘는 슬래시를 아직 안 넣게 돼 있더라고요.
죽어라, 죽어라.
네.
그리고 또 뭐 할 거예요? Effect?
네.
야, 7단계 어려워?
Effect
아니요.
응? 이거는 7단계 어려워?
아, 안경수 못 썼다.
응? 그래, 그럴 것 같아.
신속 스피드?
Speed?
야, 니 아직 7단계도 안 됐어? 나 떨어졌어.
Speed 몇 정도 할까요?
3.
3? 한 3초 동안?
너무 빨리 떨어지려.
5초 동안?
네.
5초는 아니지만 5만큼?
네.
난 닭집 안 떨어졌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저장을 해요.
그냥 조심스럽게 가고 있어.
저장을 하는데 파일 이름이 이제 너무 길잖아요.
네.
이거를 아삽으로 할까요?
자이언트 좀비.
이렇게.
네.
자이언트 좀비 진짜 커?
그리고 요거를 어디에 옮기냐면 우리 마인크래프트 폴더 어디 있는지 알죠?
기본 좀비보다 3배는 커.
네.
윈도우하고 R 버튼 누르면
나도
죽여야 돼.
실행창 뜨잖아요.
그래야지 갈 수 있어. 몇 단계에서 나와?
여기에 어플
A.
그거
데이터 요 이름 넣고 확인 누르면
20단계?
응?
오, 나 지금 7단계야.
뭐가 빠져, 여기 마인크래프트, 이게 이름이 거꾸로 돼
난 몇 단계야?
난 0단계네.
있네요. 예, 마인크래프트 폴더 있잖아요.
나도 이제 가야지.
그죠?
네.
니 보여줘.
관리자의 어플 데이터에 로밍에,
나 몇 단계냐? 나 8단계야!
네, 그냥은 안 들어가죠.
얘들아, 나랑 같이 가자.
그렇죠. 그냥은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까
네.
형아 지금 몇 단계인데?
실행창에 그걸 꼭 넣어서 실행을 해야지 되고, 요 안에
나 지금 0단계랑 나 얘랑 형이 나랑 8단계야.
네.
saves 있죠.
네.
그리고 이 안에 지금 아마 새로운 세계 이걸 만들었겠죠, 지금?
야, 8단계 왜 이렇게 쉽냐? 야, 점프 뛰는 구간이
네.
6월 8일이니까 개인 세계를 이거
없어.
좀 뛰는 구간이 없다고?
만드는데, 이 안에 데이터 폴더 안에 function이란 폴더가 생겼어요, 새로.
있네? 미쳤냐?
네.
function 안에 여기 그냥 해도 되지만 여기다 폴더를 하나 더 만들게요.
한 번. 한 번만 있어.
장난아?
여기 테스트라고 하죠, 테스트.
한 번만 이게 무슨 무제한으로 지금 나.
그리고 그 안에 얘를 놓아요.
선생님, 이것도 어떻게 죽여요?
음.
그리고
니비를 보너라.
형아, 이건 어떻게 잡아?
내가 건너간다.
얘 확장자를 바꿔줘야 되는데, 지금 저 안쪽에 있는 동생들이 불러갖고 잠깐
형아, 이건 어떻게 죽여?
니비를 뭐
신경을 썼는데, 확장자,
예!
되잖아.
오? 화살로 쏘면 죽어?
우리 확장자 바꾸는 방법 알아요?
아니, 그냥 밀치면 돼. 몸을 밀치지 않고 그냥 툭 치면 돼.
어,
야, 너 이거 어디로 달려와?
아, 보기 권한인데 원래
나?
얘.
형아 따라갈게.
구성에
근데 형아 너무 빨라. 오, 나 9단계야.
폴더 및 검색 옵션에 보기를 보면
네.
<laughs> 핵놀람.
쭉 내리면 숨긴 파일 표시 안 함과 표시하기 있잖아요.
19단계. 너 거기 fireball 있어.
파이브.
요걸 놓고 적용을 눌러요.
파이어볼을 던지는 거 너무 행복입니다.
아, 이건 숨긴 파일이네요. 미안해요.
네.
금방 다시 찾읍시다.
빨리 와. 왜 그리 못
오고 근데 형아 너무
숨긴 파일이 아니고
와?
빨라.
확장자.
내가 빠른 게 아니라 네가 느린 거야.
확장자라고 어디 있어요?
어디로 가야 돼, 형아?
음.
빨리 와.
여긴 또 어디야? 알았어, 오고 있어. 여긴 또 어디야, 형아? 아, 여기 아니구나.
왜 못 와?
확장자 숨기기 돼 있죠?
오고 있어.
네.
<laughs>
요건가 봐요. 그죠? 여기 텍스트 떴죠?
아,
오고 있는데 왜 이리 느려?
텍스트에 txt 확장자를 바꿔줘야 돼요. 뭐로 바꾸냐면,
나 10단계야! 예! 10단계 성공!
아마 기억이 맞다면 MC function인가 봐요.
단계 내가 보여.
마인크래프트 function. 그죠?
네.
떨어지면 끝장이야.
얘 누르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얘는 이제는 텍스트 파일이 아니에요.
안 떨어져. 근데
네.
예.
번개가 있어서 너 야, 형아!
어찌됐든 이렇게 바꾼 다음에 다시 이제는 마인크래프트를 가져올게요.
아님 내가 거기까지 가가지고 니 밀쳐서 떨어뜨린다.
화면도 바꾸고,
<laughs> 내가.
형아.
예, 바뀌었죠.
왜?
근데 번개는
네.
예.
몇 단계부터 쳐?
여기서 일단은 게임 모드부터 바꿀까요?
12단계 정도 될걸? 여기 내가 만든 데 나왔다.
날씨도 좀 바꾸죠.
내가 만들지 나서
됐어요. 여기에서 reload를 한번 쳐줘야지 돼요. Reload가 뭐냐면, 예, 지금 화면에 뜬 것처럼 이제 목표나 과제 뭐 이런 함수들, 그러니까 함수 function들이 바뀌었으면 그거를 다시 불러들이는 거거든요.
10단계야. 야, 임성재, 니 3단계야? 형아, 난 2단계인데? 아, 떨어졌어.
이렇게 한 다음에 function을 쳐줘요.
아, 10단계까지 왔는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폴더 이름이 테스트였죠.
형아가 1등이다.
네.
파람아, 응?
그리고 이름이 아삽이었어요.
괜찮아.
그 파일 이름이.
나 노력하면 돼.
그리고 엔터를 쳐줘요.
노력 못할걸 너 나중에.
왜? 형아는 왜 나를 노력 못하고 생각해?
테스트 아삽.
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너 지금 몇 살이냐?
나 8살.
8살밖에 안 됐는데 완주를 한다고?
왜 완주할 수도 있지, 형아.
잠깐 멈추죠.
어디가?
MC 펑션이 아닌가 보네.
어떻게 갔어?
잠깐만요.
<laughs> 까무랑.
그럼 31살이 영상 찍으면 이거 완주할 수 있어?
31살이 영상 찍는 거?
응.
야, 그 정도면 운학이 32살인데 할 수 있고 도티가 31살인데 할 수 있다, 야.
이거.
왜 그러냐면,
우리 엄마도 31살인데.
잠깐만요. 우리 선생님이 지금 영상을 멈추고 말해야 되는데 지금 말할게요.
우리 엄마 30.
네.
보는 분들이나 지금 옆에 두 친구한테 정말 미안한데 성민이한테 알려줄 게 있거든요.
도티 나이랑 똑같아.
도티 나이 30.
성민아!
네?
10분 뒤에 나가야지 돼, 알았지?
네.
응. 예. 미안합니다.
빨리 하자.
지금 선생님이 실수로 파일 이름을 잘못했어요.
여기.
사람아, 나 5단계야, 나 5단계.
말은 function이라 그랬는데 여기 오타를 냈네요. 그죠? MC 펑션이 되려면
5단계, 이거다 9단계야.
네가 무슨 9단계야?
이렇게 돼야죠.
내가
그죠?
네.
9단계야.
아, 그래?
예, 이렇게 돼야지 돼요.
아, 임성재 이제 5단계야.
그러면 다시,
니 1단계.
리로드.
예, reload부터 다시 해야지 돼요. 뭔가 바뀌었으면 reload를 해주고, 그 다음에 function
아니, 나 5단계야. 네가 1단계. 아참.
이 건너지 않고.
테스트 아삽
알지?
아삭 01.
이렇게 하면 두 가지 hi라는 command도 창에 뜨고 스피드도 올라갔어요.
내가 5단계. 아, 10단계 왔네.
10단계는 무슨 20단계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command block으로 만약에 코딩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command block이 redstone 회로와 같이 쭉 구성이 돼야지 되잖아요.
20단계까지 가려면 다이아스 좀비 만나야 해? 어디까지 넘겼어, 영아?
네.
정도 돼.
그렇게 안 하려면
11단계까지?
아니, 나도 몰라.
외부에서 자바 같은 언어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plugin이나 뭐 이런저런 방법으로 연결을 해줘야 되고, 그죠?
너 번개 넘었어? 몇 단계인데, 형아?
네.
근데 지금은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기가 이제 번개 들어가나? 어, 여기다. 여기니까 여기까지.
이제 앞으로는
내가 지금 11단계부터네.
지금 요런 파일처럼
네.
11단계부터 번개네.
나 해고요.
바로 튀어야 돼.
이렇게 텍스트 창, 그 파일에다가 텍스트 파일에다 이렇게 command를 쭉 여러 줄을 쭉 넣고, 그죠?
번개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니? 요 번개?
네.
이런 식으로 엔터 치고 넣고 엔터 치고 넣고 엔터 치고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1, 2, 3, 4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 command를 넣고
화살로 밀칠 수 있지. 번개 넘었어?
여기부터 이제 진짜 번개.
저장하고 마인크래프트 가서
진짜 번개도 아니야? 10인데?
여기 번개!
reload 한번 한 다음에
야, 저거 봐.
Function을 딱 실행하면 그 여러 가지 command가 한 번에 다 실행되는 거죠.
2만 개 해본데. 어디?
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거 있잖아요.
얘가 오자마자 여기 치고.
그럼 매번 이 command function을 계속 실행해 줘야지 되는 건가요?
잘 쳤어요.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어우,
그죠?
command 블록에 넣어서?
어우, 아파. 아, 야, 나 어깨
그죠? 그것도 방법이 있는데 좀 더
네. 네.
아파.
쉽게 하라고 여기 기능을 하나 더 넣더라고요.
아, 나 화살 두 개 맞았어.
아, 아, 아.
뭐냐면 게임 룰에 가면 있어요.
오, 야, 야.
게임 룰에 보면 새로 추가된 게 있는데 뭐냐면
오, 아파다.
좀 찾아볼게요.
와, 여기도 어차피 번개 모듬이야.
나 4단계야. 니 2단계야.
혹시 찾으면 말이에요.
어떡해.
나 지금, 내가 지금
혹시 찾았어요?
아니요.
몇 단계냐면 13단계란다.
어른처럼 말하네?
Game loop function. Game loop function이라고 있어요.
야, 이거 빨리 피 만땅은 채워야 돼.
내가 지금 몇 단계냐면
Game loop function.
야, 누구 나 있는데 와.
여기에
야, 누구 나 있는데
1한다.
네.
좀 전에 했던 그 테스트 안에
와가지고 활 좀 줄 사람.
나 지금 6단계야.
아삽 파일을 치고 엔터를 치면 이 서버는 무조건 그걸 계속 반복해서 실행해 주는
활이나 화살 좀 줄 사람. 활이나 화살 줄 사람.
나 지금
거예요.
음.
6단계고 하람이는 지금 도둑 나가지 하람이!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는 새로운 플레이어가 들어왔는지 아니면 어떤 사람이 어떤 미션을 지금 수행했는지 계속 알아서 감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제공된다는 거죠.
도둑이야. 야, 놀리지 마. 나 이제 나가잖아.
그죠?
나 지금 체력이 14야.
네.
자, 이제 요 function command 새로 추가된 command 몇 가지는 여기까지
나 지금 몇
나
살펴보고 이제부터 이제는 우연이랑 상아는 직접
7단계.
나 지금 몇 단계?
컴퓨터에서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1단계, 0단계.
오, 형아 13단계야.
우리 화면 보고서 인사 한번 하죠.
나 13이야.
안녕.